누가 나를 해코지하지 않더라도, 어떤 긴박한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앞으로의 걱정 따위의 일을 떠올리며 우린 그렇게 추락한다. 지금 당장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슬쩍 휘청이기 바쁘다. 분명 잘 나아가고 있음에도 말이다. 그러니 나는 말할 수 있다. 잘 안 되고 있더라도 잘 될 것이라고 해도 된다. 아무 일이 없이도 무너지기 일쑤인 우리 삶이 있다면 무너지고 있어도 아무 일 없는 듯 잘 되고 있다 말해줄 수 있는 삶도 분명히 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구석의 히키남이에요. 아, 요즘 참 덥죠? 대구는 벌써 34도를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데 8월쯤엔 어떻게 될까 벌써 겁이 납니다. 저희 집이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언덕만 15분을 걸어야 하거든요. 아, 정말 걱정이네요. 그래도 다들 멋진 일 가득한 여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도 책 소개 시간입니다. 오늘의 책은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 될 것이다. 참 애썼다 그것으로 되었다. 나를 사랑하는 연습 등 이전 도서를 통해 40만 부가량의 판매량을 기록한 에세이 작가 정영욱의 새로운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작가 정영욱은 이번 책을 통해서 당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응원합니다. 세상에는 나를 안다는 이유로 상처 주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양방향으로 전달되는 따뜻한 언어는 점점 찾아보기 힘들죠. 도대체 그런 생각을 왜 해? 앞으로 어떻게 살려고 그래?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등등. 하지만 우리가 아무 이유 없이 상처를 주고받는 것처럼 우리는 아무 이유 없이 누군가를 격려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을 잘 알든 잘 알지 못하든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정영욱 작가는 말합니다. 당신이 조금 더 용감하게 내일을 맞이했으면 한다. 자신을 응원할 수 있으면 한다. 하지만 그럴 용기조차 없을 때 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다. 한 사람이 당신을 응원할 것이다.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을 응원할 것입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고 조건 없이. 그럼 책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인생의 슬럼프가 왔을 때 기억해야 할 것. 1번. 삶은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늘 후회와 아쉬움이 따를 수밖에 없다는 걸 기억하자.
나만 유독 후회를 많이 하는 것도 아님을, 나의 선택에 대해 자꾸만 미심쩍은 생각이 드는 것은 인간의 본성에 가깝다. 2번. 나보다 어떤 부분의 능력이 있고 뛰어난 사람이 옆에 있을 때 그 사람에게 배울지언정 비교하며 주눅들지 말자. 분명 나만이 잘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것이다. 그 말은 타인에게도 상대방만이 잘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이기에 비교를 하게 되면 정말 끝이 없다. 당신의 존재, 아름답다, 소중하다, 귀중하다. 세상의 모든 좋은 단어를 빗대어도 모자랄 만큼의 당신이다. 멋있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앞으로 누군가 1년에 한 번뿐인 날이라며 어느 기념일의 의미를 가중한다면 나는 답해야지 생각합니다. 모든 날은 1년에 한 번뿐이라고 말이죠. 이걸 보고 있는 당신의 크리스마스는 어땠는지요? 그 한 달 전은 어땠는지요? 둘 다 1년에 한 번뿐인 날인데 왜 우리는 의미를 부여하고 의미에 걸맞게 살기 위해 애쓰고 있는지요? 모든 하루는 동등합니다. 똑같이 지나가고 똑같이 머무르며 똑같이 특별하고 똑같이 별거 없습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은 의자처럼 흔들립니다. 완벽한 균형을 맞추며 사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기에 우리는 미완이라는 고충을 안고 아주 조금씩 조금씩 휘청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은 누군가에 의해 설계된 것이 아니고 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곧 흔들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이상할 것은 없다는 말입니다. 별다른 일이 없어도 그냥 휘청일 수 있습니다. 아주 어처구니 없는 일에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짊어진 짐의 무게와 상관없이 당신의 흔들림은, 그로 인한 힘듦은 마땅한 일입니다. 나는 걷다 보니 가고 있는 그 길 이외에 또 다른 여러 길을 보았고, 내가 손에 쥔 선택지 말고도 세상엔 흥미롭고 매력적인 일이 넘쳐 흐른다는 것이었다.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계획은 나중에 분명히 틀어질 것이며 내가 좋아하는 것들은 나중에 분명히 바뀌어 있을 것이다. 단순히 재미와 흥미, 그리고 계획으로 무언가를 정하기엔 너무 많은 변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선택했으면 후회하지 말 것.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가지 못한 길이 아쉬워 보일 것이다. 후회할 시간에 열심히 달릴 것. 나를 믿고 내 선택을 지지해 줄 것. 만약 선택하지 못했다면 이것을 기억할 것. 우리는 멈추지 않는 한 언제까지 청춘이다. 너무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마음 가는 대로 일단 행할 것. 그것이 당신의 본성이 이끄는 일이니. 부탁을 하는 것에도 용기가 필요하고 거절을 하는 것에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무언가 빌려줄 때에는 줘도 아깝지 않을 만큼만 빌려주고 없다는 생각으로 빌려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무언가 부탁할 때에도 거절당해도 될 것처럼 부탁해야 합니다. 거절당할 용기 없이 부탁할 용기만 있다면 사이가 어긋나기 일쑤입니다. 간혹 어떤 부탁에 대해 거절하면 매정한 사람으로 보고 블랙리스트에 적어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인에게는 변했다 소문을 퍼뜨리기도 합니다. 아무리 서운하고 섭섭하더라도 자신이 부탁을 한 용기만큼이나 거절한 상대에게도 용기가 필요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거겠죠. 되돌아보면 지금껏 막무가내일 때가 많았을 겁니다. 전혀 당치 않은 방법이었습니다. 말은 하지 않고도 알아주길 바라거나 뺑뺑 돌려서 말해놓고 못 알아듣는 상대가 밉고 막무가내로 내가 서운했다 말하며 이해를 강요하는 방식 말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소중한 누군가는 심리 전문가가 아니란 걸 기억하기로 합시다. 심리 전문가라도 그렇게 말해선 아무 해결도 해주지 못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언제까지고 감정에 대해, 관계에 대해, 마음에 대해 서툰 사람들입니다. 그런 만큼 서운함은 잠시 접어두고 감정의 폭을 조금 줄이고 호흡을 가다듬어 나의 마음을 전달해야 서로가 올바른 진료를 할 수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올바른 파악이 있어야 올바른 치유가 함께 있습니다.
늦지 않게 지금 내 심경을 표현하세요. 표현하지 않고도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으론 아무것도 개선될 수 없으니까요. 네, 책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이 책을 읽은 후에 날카롭고 차가운 세상을 마주하더라도 마음 한편에 나를 위한 언어를 마련해두면 어쩌면 우리는 좀 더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 될 것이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에도 책 나눔 이벤트가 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지금 영상에 댓글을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기를 통해서 총 3분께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 될 것이다 한 권씩 보내드리겠습니다. 기한은 다음 주 일요일 20일까지로 하겠습니다. 아마 제 영상에는 댓글이 많이 달리는 편이 아니라서 꽤나 확률이 높을 겁니다. 모두 들어줘서 고맙고요. 모두 좋은 밤 되시길.